요즘 들어 제가 올리는 영상에서 뜬금없이 고양이가 계속 등장하게 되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제 영상이라는 게 주로 저의 일상을 보여드리는 거였는데 저도 모르는 사이 고양이가 제 일상 속에 깊숙이 들어와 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동물 유튜버가 절대 아님에도 불구하고 본의 아니게 요즘 영상에 냥이가 자주 등장하게 되네요. 안 돼. 아빠 신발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야야야. 너 끈 묶어주려고 그러니? 사료를 다 먹고 나면 장난기가 발동하는지 뭔가를 마구 물어뜯거나 헤집어 놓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제 손에 번쩍 들려서 집 밖으로 쫓겨나곤 하죠. 냥냥 가자. 가자고. 그래도 오늘은 냥이가 생각보다 얌전히 있어서 쫓아내진 않았습니다. 없어 없어 임마. 와! 와, 그 사이에 또, 와, 개미들. 남은 밥에, 남은 사료에 이것들 다 응징하리라. 혹시라도 팔에 개미가 달라붙었는지 즉각 확인해 봅니다. 물리면 엄청 가렵고 빨갛게 부풀어 오르거든요. 혹시 개미가 달라붙었을까 확인하는 겁니다. 아, 지겹다 진짜 지겨워. 발을 밟혔어요 저놈이. 제 옆으로 너무 바짝 따라붙다가 예전에 한번 밟히더니 <laughs> 오늘도 오랜만에 한번 밟혔네. 에휴, 저렇게 한번 놀래야지. 지금 발을 밟혀서 쩔뚝거리면서 도망갔어요. 그 이쁜 미인 처자가 있기를 바라며, 네, 그러나 요즘 이틀간 계속 왔는데 미녀 처자는 안 보입니다. Good evening. Two sisi, please. Two, two sisi. 가게로 출근하는 길에 단골 안주집에 들러 안주거리를 사가려고 합니다. 응?
Okay, six.
예, 둘, dalawa sisig?
Dalawa sisig. Lechon.
네, 음. 얼마 전에 보았던 아리따운 처자를 혹시나 다시 볼 수 있을까 했는데 요즘 이 가게를 계속해서 들려보지만 그 처자는 통 보이질 않습니다. 오, Maganda dancer.
What?
Maganda dancer.
Thank you.
응.
Keep the change.
여성분의 뜬금없는 댄스에 순간 뿜을 뻔했습니다. I saw, I saw before young babae.
Thank you. Mm.
Is your daughter?
No, my friend.
Tall. She's tall.
When?
Uh, four,
Baka si Jeng Jeng.
four to five days before.
Ah, not me.
Uh, not you. Tall girl.
Sister. Sister, uh, my boss. My boss.
Ah, she's your boss?
Yeah.
Oh, how old?
twenty plus. twenty plus.
She married?
No. Single.
Have boyfriend?
No.
No? Oh, she's boss? Her, her, oh. Okay.
Sister, my boss. Sir, sir.
Mm.
Koreano?
No, just, no, just asking.
Bye, sir.
Mm, thank you, see you.
See you again.
아. <laughs> 에이구, 이십 대에다가 애도 없다니. 일단 조건에서 저는 저와는 맞지 않네요. 너무 젊고 아이도 없고 저보다 더 좋은 남자를 만나야죠, 그런 여자들은. 근데 그, 그녀가 보스라는데 주인인 건지 아니면 저 가게 주인의 sister라는 얘기인지 잘 못 들어서 나중에 영상을 다시 돌려봐야겠어요. 그 아리따운 처자가 주인인 건지 아니면 어, 다른 주인의 자매인 건지는 정확치 않습니다. 어쨌든 궁금증은 풀었네요. 궁금증은 풀고, 에휴, 이십 대 진정하고 오, 백인 할아버지 아주 다정한 모습으로 걸어가시네요. 다정하고 저는 주제 파악하고 뭐 언젠가 좋은 인연이 나타나겠죠. 지금 가게를 마감하러 가야 되는데 비가 몇 시간째 폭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더는 미룰 수가 없어요. 비가 좀 잦아질까 해서 계속 기다렸는데 어, 그냥 팬티까지 완전 적실 각오하고 옷도 빨랫감 위주로 입고 완전 수중전 모드로 이제 집을 나섭니다. 와, 시원하게 젖어보자. 시원하게 젖어보는 거야. 벌써 강이 생겼네요, 강. 우후! 우와, 우와. 제가 한참 운행 중에 이런 비를 만난 적은 있지만 이렇게 살벌하게 쏟아지는 와중에 집을 나선 건 아마 오늘이 최초일 거예요. 가게 마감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저기, 아, 저기 못 가겠다. 그 육교 밑에. 아, 그 육교 밑에는 완전 강으로 변하거든요. 아, 거기도. 우와, 씨. 거기 조강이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장대비가 쏟아지면 육교 아래쪽에 물이 차올라서 도저히 건널 수 없게 되는데 오늘은 과연 어떤 상황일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오, 오늘은 배수가 잘 됐는데요? 다행히. 아, hindi pwede. 아, <laughs> 아, 어, I'm just see. Just one. 어, 네?
Yeah.
어, 아, 와, 직접 보여. 와, <laughs> 와,
Oh.
오케이, 나.
Okay na.
응, salamat po. 아, 오케이.
Ah, sige pa.
응, salamat.
와, 제가 그냥 구경만 한다고 그러는데 저 친구들이 영어를 못하니까 자기네들이 제가, 제가 억지로 막 건너려는 줄 알고 자기네들이 직접 보여주네요. 어느 정도 수준인지. 와, 그러면 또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아, 이렇게 역주행밖에는 길이 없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가게에 도착했는데 그래도 이 시간까지 술 마시며 노래 부르는 사람들은 많네요. 내일 당장 핵폭탄이 터진데도 술 마실 사람들은 아마 마시겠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